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12월 18일 새벽 7시 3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1차 기론 12월 17일 종가가 1시간 전에 끝났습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 별로 <laughs> 안 좋네요. 아무래도 그 영국발 금리 인상 이걸 계기로 미국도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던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긴축 공포감이 여전히 휩쓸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조정 속에서 결국은 반격을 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렇게 반격의 선봉에 선 업종이 있어요. 그게 오랫동안 조정을 받았죠. 이미 화이자와 같은 헬스케어는 굉장히 멀리 날아가고 있었는데 화이자를 제외한 일반 미국의 바이오 업종이 오늘 발끈하면서 이 바이오 업종이 엄청 빠졌어요. 그 헬스케어는 그래서 아주 굉장히 연일 고공행진을 했는데 하여튼 이 바이오와 이 헬스케어 이쪽이 오늘 강세입니다. 특히 오늘 미국 그 헬스케어에서 빠져있는 미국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은 바이오 중심으로 바이오, 그 다음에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요 세 종목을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CNBC 뉴스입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비틀거렸다. 500포인트 이상이나 비틀거리고 S&P 500은 100포인트나 빠졌다. 결국은 영국발 금리 인상 이게 긴축 공포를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S&P 500이 특히 은행주가 어제 빨간하던 은행도 많이 빠졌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한손 씻고 있네요. 다우존스가 1.48% 하락. 이 다우존스가 은행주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S&P 500 맵을 보면 그래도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하여튼 그 발끈한 주인공은 이쪽에 그 바이오 쪽이 되겠습니다. 헬스케어도 안 죽었어요. 오늘 조정이지만 그래서 바이오와 헬스케어 쪽을 갖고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딱 1등급이 한 종목이 있더라고요. 미국의 나스닥입니다. 봐보겠습니다. 나스닥 바이오죠. 한번 봐보겠습니다. BIB 미국 나스닥 바이오입니다. 전 세계 유일하게 오늘 현재 1등급입니다. 5.34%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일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조정을 오랫동안 거쳤어요. 이때 그 9월 3일이네요. 109달러 하던 게 지금 84달러네, 거의 20% 이상 빠졌죠. 주봉으로 볼까요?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조정 거쳤죠. 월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월봉은 아직 양봉이 나오지 않았나요? 하여튼 미국 나스닥 바이오가 발끈하고 있습니다. 오늘 폭등을 준 게 하나 있습니다. 미국 바이오입니다. 봐보겠습니다. LABU 미국 바이오입니다. 이거 3배 레버리지인데 엄청 빠졌습니다. 14.43% 오늘은 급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이게 미국 바이오도 지금 뭐 외바닥 상승에서 아주 이거는 안심할 수는 없지만 어마어마하게 빠졌어요. 이게 얼마나 빠졌나 이러면 이때 꼭대기죠. 이때 179달러 2월 달에 하던 게 지금 뭐 39.9달러면 거의 뭐 4분의 1 토막 내지 5분의 1 토막 비슷하게 낸 것 같습니다. 주봉 무작위하게 빠졌죠. 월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월봉도 아주 이렇게 보면 무작위에 빠졌습니다. 하여튼 미국 바이오가 바닥에서 꿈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준은 아닙니다. 외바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헬스케어는 굉장히 안정적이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CURE 미국 헬스케어입니다. 1.99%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attention 신호입니다. 눌림목에서 상승 파동이기 때문에 attention 신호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일봉으로 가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추세가 좋아요. 주봉 이렇게 월봉, 이건 화이자가 속해 있어서 그렇습니다. 월봉 계속 간다. 추세의 관점에서는 미국 헬스케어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미국 헬스케어는 원체 강했고 오늘 그동안 소외되었던 미국 바이오, 특히 미국 나스닥 바이오는 1등급으로 기염을 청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조정에서 반격의 선봉은 미국 바이오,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가 될 것 같습니다. 2021년 12월 18일 미국 일자 기준 12월 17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둘 다 18거초 별로 상이 안 좋다는 겁니다. 빅스가 또 올라갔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 원자재도 달러도 올라갔죠. 혼조 구간으로 판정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모두 혼조 구간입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빅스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합니다. 주가지수는 빅스 등급의 상단선에 선을 긋고 원자재는 달러 달러 지수의 상등급, 이쪽은 3등급 상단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2등급과 상등급 사이에 선을 긋고 3등급과 4등급 사이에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 중간선을 노란색 선으로 표시를 해봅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뿐만 아니라 제일 아래 하단선까지 아래 영역, 4등급, 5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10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일 뿐만 아니라 노란 중간선 아래죠. 하지만 이 하단선 위 영역, 3등급 영역, 여기는 50% 매도가 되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위는 매수죠. 하지만 상단선 아래 중간선 위, 여기 2등급 영역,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위일 뿐만 아니라 제일 위에 상단선 위인 영역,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미국 나스닥 바이오 한 종목이네요. 그 다음 미국 국채가 2등급으로 공격 매수가 되겠습니다. 입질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2등급, 원자재 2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나스닥 바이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1등급입니다. 아까 LABO 미국 바이오는 요건 에바닥 반등인데 미국 나스닥 바이오는 쌍바닥 반등이더라고요. 이게 상승, 이게 전환선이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온 그래서 나스닥 바이오가 조금 더 미국 바이오보다는 신뢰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주가는 미국 바이오가 더 많이 올랐지만 추세 관점에서는 나스닥 바이오가 전세계 유일하게 1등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반격의 선봉은 바이오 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는 기존에도 강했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가 새로운 주도주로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2등급입니다. 미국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 미국 부동산, 미국 금강기업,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200은 2등급 상승추세입니다. 그래 코스피는 선방 중이네요. 하여튼 아까 미국 나스닥 바이오와 더불어 미국 바이오가 새롭게 상승추세에 진입했고 미국 헬스케어는 오늘 조정 중이지만 추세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강합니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가 이 조정 속에서 반경의 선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틸리티, 미국 기초수세, 중국 IT기업 3등급 중립 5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S&P 500, 미국 IT기업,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러셀 2000, 중국 CSI 300, 한국 IT기업, 한국 코스닥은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입니다. 중국 홍콩 H 쪽박붙단 하락 100% 매도 신호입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금, 코코아 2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아연 3등급 중립 50% 매도, 원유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미국 국채 매수 신호고요. 달러, 그 다음에 미국 고위험 채권 3등급, 탄소 배출권이 오늘 폭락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50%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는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신규 통화 가치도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영국발 금리 인상이 오늘 미국 증시를 계속 지배를 하면서 그동안 잊고 있었던 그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같은 긴축 공포가 주가를 갖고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 조정 속에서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는 좋은 모습입니다. 만약 다시 반등을 한다면 바이오가 선봉에 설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즐거운 주말이 되어야 될 텐데 별로 그렇게 즐겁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즐거운 주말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